네, front post 앞걸어뜨기를 보여드릴 건데요. 자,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 긴뜨기, 두길 긴뜨기 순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짧은뜨기부터요. 지금 앞걸어뜨기 같은 경우는 바늘이 이렇게 들어가요. 자, 앞걸어뜨기고요. 자, 뒤걸어뜨기는 자, 그래서 앞걸어뜨기는 요게 앞걸어뜨기예요. 자, 그리고 뒤걸어뜨기는 바늘이 뒤에서 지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뒤걸어뜨기. 자, 그래서 앞걸어뜨기요. 우선 짧은뜨기부터 자, 이렇게 바늘이 들어가시면 돼요. 짧은뜨기, 앞걸어뜨기. 짧은뜨기고요. 자, 긴뜨기요. 네, 앞걸어뜨기고요. 네, 한길 긴뜨기요. 네, 두 길 긴뜨기요. 실을 두 번 감아서 네, 그래서 앞걸어뜨기는 앞에서 보셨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 뒤에서 봤을 때 이렇게 나와요. 자, 그래서 앞걸어뜨기, 자, 이쪽부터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 긴뜨기, 두길 긴뜨기입니다.